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오늘 복음의 사도들이 주님께 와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던 그 제자들, 사도들조차 자기들의 힘이 얼마나 부족하고 예수님을 따르는데 내 믿음만으로는 얼마나 어려운 길인가를 그들은 아마 절감하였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내가 부족하니 이 믿음의 힘을 더해 주십사 그 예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믿음을 더 주겠다는 그 약속 대신에 하셨던 말씀은 너희 가운데 겨자씨 한 알 만한 한 믿음이라도 있다면 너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단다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 말은 믿음은 어떤 내가 물건처럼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내가 소유할 수 있는, 내 것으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다시 설명하면 믿음의 주체는 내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역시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얼마나 약한 존재인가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산적해 있는 많은 문제들, 또 나 자신의 모습들을 우리 힘으로 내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해낼 자신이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두려움, 이 안타까움 속에서 우리 역시도 무언가 확실한 것을 손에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그 믿음을, 그 확실한 믿음을 나에게 주십사 우리도 청을 드리고 살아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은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내가 하느님을 믿고 살아가지만 내 믿음, 결국 나의 믿음이 이 모든 것을 이겨나가는 힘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는 약하고 여전히 부족하지만 내가 하느님 그분을 믿을 때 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분은 내 능력이 아니라 하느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무, 그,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는 그 가르침을 주시면서 어떤 밭을 갈거나 일을 하는 종의 비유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이 종이 밭에서 들어왔을 때 오히려 주인이 고마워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시중을 드는 것, 그것이 종의 본분이 아닌가. 그럼 왜 믿음과 더불어서 왜 종과 이 주인의 비유를 우리에게 주시느냐? 믿음의 주체는 바로 하느님이시라는 것. 그분이 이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것이고 우리는 그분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믿음의 삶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신 동정 성모 마리아, 우리 성모님을 통해서 이 믿음의 길을 우리는 조금이나마 깨달아 알 수 있을 겁니다. 열다섯 살 소녀의 몸으로 천사 가브리엘의 방문을 받으셨을 때, 그때 성모님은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소식을 천사를 통해 듣게 됩니다. 성령으로 아기를 잉태하게 되리라는 것, 그리고 당신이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리라는 것. 성모님은 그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럼 성모님의 믿음은 뭡니까? 예, 내가 그걸 해낼 자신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이 이 모든 것을 할 자신이 있어서, 힘이 있어서, 능력이 있어서 그것이 어떤 길인지 머리로 다 알아서 그 길을 걸어가시는 그 믿음이 아니라 여전히 이해할 수 없고 여전히 알아듣지 못하고 내가 그걸 어떻게 해낼 수 있는지 알지 못하였지만 성모님께서는 당신을 믿었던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믿었던 겁니다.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그 일을 믿었던 것이 아니라 이 일을 이루어 주실 하느님을 믿었던 것입니다. 내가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하느님 그분이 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신뢰하였을 때 성모님께서는 그 길을 걸어가실 수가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난관에 우리는 봉착하게 됩니다. 산 하나를 넘었더니 또 다른 산이 기다리고 또 내 앞길을 가로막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용기와 희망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과연 내 안에 믿음이 있는가? 나 자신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그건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느님께서 제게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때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누가 이야기한 대로 만사 형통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나는 믿음을 지니고 살아갔지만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알아들을 수 없는 그 어려움들이 우리 앞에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이 저에게 어떤 길을 가기를 원하십니다. 저도 그 길을 가고 싶습니다. 하지만 갈 수 없는 건 내가 아무리 보아도 그 길 끝에는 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막다른 골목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이 길을 어떻게 갈 수 있는가? 길이 없는데. 그래서 제가 선택한 믿음은 그 자리에 서서 열심히 기도하는 거였습니다. 예수님, 저 벽을 허물어 주십시오. 길이 없는 저곳에 길을 만들어 주십시오. 참으로 열심히 기도했지만 그 벽은 꿈쩍도 하지 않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때 제가 할 수밖에 없었던 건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하느님을 원망하고 내 힘없음을 한탄하며 울고 있었을 때 저를 도와주셨던 분이 계십니다.
주님께서 내게 주신 당신의 어머니 성모님께서 이러한 우리에게 오시어 당신이 걸어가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내 손을 잡아주셨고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어 아무리 보아도 길이 없는 그 골목 끝까지 제가 걸어갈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셨습니다. 여러분, 길 없는 그 막다른 골목을 향해, 길이 안 보이는 그곳을 향해 걸어가는 것처럼 비참하고 힘든 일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성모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을 때, 제가 그 벽 앞에 섰을 때 내가 주저앉아 있었던 곳에 바라보지 못했던, 보이지 않았던 새로운 길이 그 옆에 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믿음은 뭐겠습니까? 믿음은 어떤 내 생각대로 하느님이 움직여주기를 바라는 내 중심에서 하느님을 신뢰하며 하느님을 향해 다시 한번 내딛는 그 한 걸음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박국 예언서의 말씀에 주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늦어지는 듯 하더라도 너는 기다려라. 그것은 오고야 만다. 지체하지 않는다. 결국 하느님을 믿는다는 건 내 힘과 능력이 없는 이 순간에도 하느님을 신뢰하며 이 기다림을 시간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느님을 기다린다는 건 그냥 아무 일도 안 하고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신뢰하며 나에게 주어진 이 길을, 그분이 원하시는 이 길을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는 것, 이 삶에 충실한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새로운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믿음이 바로 그러합니다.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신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과 고통밖에 보이지 않는 그곳이 이 아버지의 뜻에 따라 그 길을 걸어가셨던 예수님, 예수님도 그 길에서 세 번 넘어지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다시 세 번 다시 일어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믿음입니다. 우리는 넘어지지 않는 믿음을 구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넘어져도 다시 아버지를 믿고 일어나 걸어가셨던 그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제이 독서에 사도 바울의 디모테오 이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비겁함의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힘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걸 믿어야 됩니다. 여전히 내 손에는 아무것도 없는 빈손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내가 상처 입고 아프고 힘없는 부족한 모습이지만 내가 그것을 해낼 능력이 나에게는 없지만 내가 하느님을 신뢰할 때 그분께서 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이루어 주실 분, 그분이 우리의 하느님이시라는 사실, 오늘도 예수님께서 당신께서 내 마음에 이 힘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내 안에 넣어주고 계시다는 것, 우리가 그거를 믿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주저앉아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내 약함 때문에 자포자기했었던 내 모습, 실망과 아픔에 모든 걸 포기한 채 주저앉아서 저 벽이 허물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우리들이라면 오늘 예수님의 그 말씀을 귀담아 듣고 예수님께서 내게 보내주신 어머니 마리아의 도움으로 우리는 그분의 손을 잡고 다시 일어나 걸어갈 수 있을 겁니다. 비록 내 기준과 내 생각에는 알아듣지 못하는 내 인생 길이지만 성모님께서 우리를 그곳까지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셨을 때 우리는 그곳에서 하느님이 마련하신 새로운 길, 새로운 문을 우리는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 믿음을 청합시다. 그 믿음은 우리가 약하고 부족한 내 모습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잊지 않겠다고 약속하신 하느님, 이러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분, 그분께 드리는 이 믿음이 우리에겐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미사에 이 말씀을 우리에게 건네주시는 예수님, 그리고 당신의 성체 성사를 이 부족한 내 마음에 돌아와 주시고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나의 새로운 영이 되어주시는 그리스도 예수님, 그분을 우리 마음으로 받아들입시다. 우리는 그 힘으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을 것이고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이 모든 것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느님께서 여러분의 이 작은, 우리에게 보잘것없는 이 믿음을 통해 당신의 약속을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삶에 이루어 주실 것이고 맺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